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이 알려주는 부자의 비밀을 함께 배우고 공유하는 카이로스 153의 박준호 목사입니다. 전 세계 베스트셀러인 성경은 우리에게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알려줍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필요한 모든 재정관리의 비밀들을 성경 속에 숨겨놓았습니다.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서 말씀의 깊은 의미를 건져 올리고 또한 이것을 해석하며 우리의 현실 세계 속에 적용하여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 쓰임받는 이 시대의 오병이어의 주인공이 되는 것이 카이로스 153 채널의 목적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잠언서 23장 4절과 5절입니다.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녕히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잠언 23장 4절과 5절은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라고 시작합니다. 이 말은 언뜻 보기에 부자 되려고 애쓰는 것에 찬물을 끼얹는 것 같아 보입니다. 영어 표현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overwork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단어의 히브리 원어 티가라는 뜻은 힘에 부치도록 무리하게 일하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가 무리하면 육신의 병을 얻게 됩니다. 건강을 잃으면 애써 모은 모든 돈이 독수리처럼 병원의 의사의 주머니 속으로 한순간에 다 날아가 버리지요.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은 돈을 버는 보다 고상한 목적과 동기가 있어야 함을 이 말씀 속에 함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돈이면 다 된다는 금권주의와 물질 만능주의가 판치는 세상에서 오늘 잠언 23장 4절과 5절은 우리 가슴에 잔잔한 울림을 주지요. 부정한 방법으로 버는 돈, 원망과 시비 가운데 버는 돈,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해서 돈을 벌어도 마음의 기쁨은 얻을 수 없습니다. 분명한 목적과 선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게, 타인을 이롭게 하고 성공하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또한 이 땅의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경제 활동하는 이유입니다.
미국의 신학자인 피터 라이버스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란 제목의 글에서 돈과 관련된 그리스도인의 참지혜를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여러분 잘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돈으로 사람을 살 수는 있으나 그 사람의 마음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호화로운 집을 살 수는 있어도 행복한 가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최고로 좋은 침대는 살 수 있어도 달콤한 잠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지만 흐르는 시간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얼마든지 책은 살 수 있어도 결코 삶의 지혜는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지위는 살 수 있어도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존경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좋은 약은 살 수 있어도 평생 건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지만 영원한 생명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섹스는 살 수 있어도 진정한 사랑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쾌락은 살 수 있으나 마음속 깊은 곳에 기쁨은 살 수가 없습니다. 돈으로 맛있는 음식은 살 수 있지만 마음이 동하는 식욕은 살 수 없습니다. 돈으로 화려한 옷은 살 수 있지만 내면에서 우러나는 참된 아름다움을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사치를 꾸리며 살 수는 있으나 전통 어린 문화를 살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고급품을 살 수 있으나 아늑한 평안을 살 수는 없지요. 돈으로 미인을 살 수는 있으나 정신적인 평화로움은 살 수 없습니다. 돈이 있으면 성대한 장례식을 치를 수 있지만 행복한 죽음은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돈으로 종교는 얻을 수 있으나 소망하는 구원은 얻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은 우리 일상생활에 절대 필요하고 편리한 수단이지만 어디까지나 생활의 수단이지 인생의 목적은 결코 아닙니다. 돈은 인간에게 꼭 필요합니다. 그러나 돈만 가지고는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고 진정으로 만족스러운 것은 살 수가 없습니다. 바로 진정한 행복은 물질이 아니라 마음에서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미국의 신학자 피터 라이버스의 이 말에 공감이 되십니까? 우리 모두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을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하며 돈보다 더 가치 있고 소중한 목적을 위해 돈을 버는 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길 소망해 봅니다. 영원한 가치를 위해 유한한 가치를 버릴 줄 아는 지혜자가 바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